저것도 팝잇 아니야? 저 봐봐.
어? 아니잖아. 돗자리잖아. <laughs> 돗자리라고.
좋아, 너지?
TV.
내주잼.
저희는 지금 어디 왔는지 아세요? 동대문 문구거리에 왔습니다.
몰라요.
동대문 문구거리에서 팝잇이랑 푸시팝 신제품이 뭐가 나왔나 구경하고 그 다음에 좀 사줄게요.
몰라요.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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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어?
꽃게.
그게 뭐 신제품 뭐 그런 게 계속 나오는 거야?
엄청 나왔대 지금. 엄청 나왔대. 팝잇이 유행하면서 뭐 엄청 많이 나왔더라고.
고래, 고래.
그래서 근데 아직도 나는 팝잇과 푸시팝을 구분을 못하겠어.
우리 집에 그렇게 있는데 또 사야 되는 거야? 같은 거 아니야?
아니 어떤 사람은 팝잇이라고 그러고 푸시팝이라고 하고. 어? 일단 한번 가보자.
그래, 가서 물어보자.
오늘 아빠가 엄청나게 사줄게.
아, 왜 그래? 뭘 또 엄청나게야.
아니 나도 갖고 싶어.
무섭게 왜 그래? 뭐.
난 푸시팝을 할래.
그래. 이야, 오늘 무슨 뭐 가죽으로 맞췄어요? 예? 레자 아니에요? 어? 뚜아야, 이거 레자 아니야?
맞아요.
아, 진짜 가죽을 입어야지.
춥지?
레자를. 나도 좀 사줘. 나는 저, 응? 다 떨어진 천떼기 입고 다니는데 말이야. 어? 나 없어.
아빠 그럼 저거 입어.
아니, 왜 맨날 이렇게 오더만 코스프레를 하는 거야?
오, 없어. 자, 여기 보세요. 문구 완구 도매 종합시장이래요. 후, 날씨도 좋고 오늘. <gasps> 이거 봐. 와, 뭐가 엄청나게 많아요. 와, 뭐야 이게?
근데 이거 조그매. 이거 되게, 이거는 어디 이렇게 달고 다니는 거네. 작아가지고.
아,
근데 신제품이 뭐,
이런 거는 다 우리 집에 있잖아, 그지? 푸시팝.
있는 거야, 그거.
이런 건 다 있고.
이거 리니 오빠가 준 거잖아. 그치?
맞아.
안에 들어가 볼까? 아, 옆에 있다. 옆에.
우와. <laughs> 엄청 커.
와.
진짜 커.
나 이거 우리 대결하면 이거 진짜 난리다.
야, 대박이야, 이거 봐.
엄마 대박.
여기 봐봐. 보여줘봐.
와.
보여줘봐, 수지야. 수지야, 보여줘봐.
내 얼굴보다 커.
우와. 엄청 커. 장난 아닌데? 야, 이거는 다예요. 평범한 거.
아니, 색깔이 다른 거잖아.
네, 나 평범해서.
밑에도 있고.
와. 이게 요즘 유행이라서 엄청 나오네. Fidget spinner. Fidget spinner 돌리는 거. 뚜아뚜지는 솔직히 저기 팝잇보다 슬라임이 더 좋지.
아, 진짜?
<laughs> 쟤네 슬라임을 더 좋아해. 와, 맞아요.
이거?
요런 거 못 봤던 거잖아, 그지?
응. 근데 이건 좀 누르기
이런 식으로 돌아가요, 이거는.
예?
네?
돌아간다고.
뭐가 돌아가요?
아, 돌릴 수 있다고.
아, 야.
여기에 돌아가야 돼 있다고.
우와, 돌려 돌려 돌림 판이네.
아, 빨리 돌리면.
뭐라는 거야?
<laughs> 오, 이거 못 봤던 거잖아. 어? 대박. 이거 좀 사자.
아, 나도 볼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만두 주물럭이래.
주물로 신기하게 생긴 하나 살까?
그게 뭐야?
몰라, 약간 말랑한 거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생긴, 이런 거래.
아, 만두 아까 수지 산 거? <laughs>
이런 거.
와, 달고나다. 네. 달고나 하나 얼마예요? 1,000원이요? 두 개 주세요. 아, 이거 사자. 어.
기억나냐? 이거 먹었던 거 중에.
가자. 와, 수아수지 환장하는 반지. 사줄까요?
네?
응?
이런 거 말고 이런 큰 거 말고요.
그러니까 이거 너무 애기 것 같지?
네.
우와, 이런 거 사서 학교 가서 친구들 나눠주면 되잖아.
아니요, 너무 싫어.
오, 이거 너무 예쁜데? 하고. 이거 얼마예요, 큰 거?
잠시만요.
이게 12,000원이에요? 우와, 엄청 크다. <gasps> 엄청 크다. 장난 아니네. 이거 두 개 살까? 그래, 좋다. 이걸로 대결해도 되겠다.
거의 방석 크기인데?
방석. 아, 그래요? 이거 4개 주세요. 4개 샀다. 카드. 와, 마스크 스트랩. 여러분, 마스크 스트랩은 뚜뚜공방의 최고인 거 아시죠? 네, 마스크 스트랩은 뚜뚜공방의 최고예요. 일로 오세요. 마스크 스트랩은 쳐다보지도 말아주세요. 얘들아, 우리 집에 고양이가 없어? <laughs> 우리 집에 고양이 3마리가 있는데 이것도 뭐 어떤 게 제일 귀여워? 이거? 이거 귀여워? 얘 야옹야옹 그런다. 와, 인형 가게, 인형 엄청 많아. <gasps> 안녕하세요 해야지.
어, 락커들인가 봐.
와. 아, 네. 락하고 있습니다. 네. 레자예요, 레자. 이분 레자. 가죽이 아니.
아, 네.
<laughs> 엄마 락커. <laughs>
진짜 토끼 같지?
얘 살아있나봐. 야, 우리 이제 그만 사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너무 많이 산 것 같아. <laughs> 에.
네.
거덜나겠어. 안녕히 계세요.
인터넷 한번 볼게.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좋겠다. 너네 갖고 싶은 거 다 사고.
그러니까, 와, 최고의 날이네.
랄랄랄랄라.
그냥 어린이날을 오늘로 해. 어?
랄랄랄라.
어린이날이랑 생일 선물 오늘 퉁치면 안 돼?
랄랄랄라.
아, 안 된대. 이거 되게 재밌는데. 이거 진짜 재밌는데.
와, 나 이거 하나 사주면 안 돼?
그러니까 이거 얼마지?
저것도 팝잇 아니야? 저거.
어?
알겠습니다. 네. 1,000원만 주시고.
야, 이거 푸시팝인가? 아니잖아. 돗자리잖아. <laughs> 돗자리라고.
네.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요거 3만원.
오, 3만원.
현금 3만원, 38,000원, 45,000원.
이게 어른 거예요?
어른 게 아니야. 애들 큰 애들.
아, <laughs> 아줌마, 참으세요, 좀. 아. 이거 살까?
응.
이거 엄청 재밌는데. 스카이 콩콩.
우리 이거 사, 이거.
우리 마당 있어가지고 사면은, 이게 제일 낮은 거 사면 되나요? 애들 사이즈?
네. 키 조절이 돼요. 3단계로.
아.
이거 두 개 주세요.
요거 두 개요?
네, 스카이콩콩 두 개 샀어.
네.
대박, 오늘 와서 스카이콩콩 사가지고 가야 돼. 야, 근데 이거 안전보호구 차고 타야 돼.
있잖아.
그러니까 차고 타야 돼.
집에서 해도 돼?
집에서 해도 되지? 이거 집에서 해도 돼. 어? 아, 우리 집은 저기 뭐야, 저기 1층이니까 해도 돼.
그 바닥에 층에는 깔았잖아. 바닥에 푹 치는 거 깔았으니까.
맞아. 야, 이게 오늘이 어린이날이지 뭐냐? 이것까지 사고. 와, 대박이다. 어? 어린이날 선물 또 사겠다는 거예요? 오늘 산 팝잇이 좋아, 이게 좋아?
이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팝잇 사러 왔다가 아주 그냥. 야, 이거 뭐야? 자기야, 이것도 새로 났다고 했었는데. 어?
이제 제발 좀 가자 그냥.
피제도 완두콩.
그거 뭔데?
아, 그래, 나 이거 알아.
이거 사야 돼.
이게 뭔?
두 개 주세요. 예.
이건 얼마예요?
2,800원 주시면.
잠깐만, 나 줘봐.
2,800원.
나 줘봐.
500원. 내가 들어줄게.
아니야!
<laughs> 내가 들고 간대. <laughs> 내가 들어준다니까?
아니야!
<laughs> 내가 들어줄게.
아니야!
근데 색깔을 뭐야, 똑같은 걸 샀어?
네.
0, 0, 0,
<laughs> 힘내! 반장님! <laughs>
얘네 이거 뭔지 모르잖아.
0, 0, 스카이 콩콩.
너네 이거 본 적 없지?
예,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어떻게 알아?